잠보님의 계정에 들어왔습니다. 파토 음바페부터 손흥민 비에이라 칠진까지 엄청난 성능팀입니다. 프랑스 단위를 맞추시는 중이라 곧 손흥민 선수는 처분하시는 것 같은데요. 손흥민 선수 위주로 플레이해볼게요. 일단 체감이 오지고 지리고 레디꼬입니다. 너무 부드러워서 드리블을 자제할 수 없어요. 이 쫀쫀함 느껴지시나요? 현지에 파는 터키 아이스크림도 못 미칠 정도예요. 손흥민이 공 잡으면 아무리 토비 트레제게라도 드리블 치고 싶어져요. 그래도 크로스 보여드릴게요. 와, 무친. 아나 천스카스 기간 지났네. 천이백억짜리 음바페의 크로스, 천삼백억짜리 손흥민 헤더. 무각이지만 무난하게 잘 넣네요. 패스도 기가 막히고요. 잠보님 정말 잘 사용했습니다. 손흥민 칠진 정말 좋은데 팔진은 더 좋을 것 같아요. 어차피 처분하신다니.